안녕하세요. 시골 한의사 아보하입니다. 오늘은 10강을 시작하겠습니다. 10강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치매 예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 예방 방법은 매일 반복하셔야 되고요. 근력운동 20분, 스쿼트 50개, 암기운동 20분, 세계 155개국 지도 암기 하시고요. 백회혈 지압 5분간 하시는 게 되겠습니다. 백회혈 지압하는 요령은 이렇게 정수리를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가장 먼저 스토리텔링 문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아시아 1구역은 비교적 단순해 가지고요. 간단해서 대, 일, 타, 필 이렇게 4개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대는 대한민국이고 일은 일본이고요. 타는 타이완이고 필은 필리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는 <clears throat> 일타, 이게 이제 한방이다 이 말이죠. 야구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한방 필했다, 날렸다, 그죠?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구에서 크게 한방 날렸다. 이것이 동아시아 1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일타필 그냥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크게 한방 날렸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4개의 나라고 대한민국, 일본, 타이완, 필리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는 대한민국 서울이고 일본은 도쿄고 타이완은 타이베이고요. 필리핀은 마닐라고. 이미 다 아시리라고 생각되고요. 한번 구글 지도 검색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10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